챔피언스리그 매치데이 4일차 수요일 경기에서 큰 이변이 발생했습니다. 유력한 우승 후보 맨체스터 시티와 레알 마드리드가 사이좋게 패배를 했기 때문입니다. 이번 챔피언스리그 phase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경기 결과 첫 번째는 맨유의 새로운 사령탑 스포르팅의 맨체스터 시티 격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새로운 감독인 루벤 아모림은 스포르팅에서의 마지막 홈경기에서 4대1 승리로 마무리하며 한 수 아래 전력으로도 펩 가르디올라의 맨체스터 시티를 무너뜨리며 그가 이뤄낸 시티 왕조의 서막을 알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2년 전 맨체스터 시티는 챔피언스리그 16강에서 스포르팅을 합계 5대0으로 완파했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유나이티드가 왜 아모림을 영입하려 했는지, 유나이티드의 라이벌팀 맨체스터 시티를 상대로 보여준 경기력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팬들은 큰 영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초반 4분 만에 필 포든의 골로 리드를 잡았습니다. 이후 전반전 내내 시티가 경기를 주도하였지만 최근 클린 시트 기록의 부재가 다시 한번 문제를 드러내었습니다. 전반 종료 7분 전 빅토르 요케레스가 실수를 만회하며 시티 골키퍼 에데르송을 뚫고 동점골을 기록해 전반전 1대1로 마무리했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되자마자 스포르팅은 막시 아라우오의 멋진 플레이로 2대1로 앞서 나갔고 3분 후 그바르디올의 파울로 인해 요케레스가 페널티킥을 성공시키며 3대1로 격차를 벌렸습니다. 시티는 후반 70분경 홀란드가 핸드볼 판정으로 페널티킥 기회를 얻었지만 그의 슛이 크로스바를 넘기며 득점에 실패했습니다. 반대로 스포르팅은 경기 후반 다시 한번 페널티킥을 얻었고 요케레스는 이를 성공시켜 해트트릭을 완성하였습니다. 시티는 챔피언스리그에서 16년 이후 처음으로 4골을 허용하게 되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전반에 좋은 출발하였으나 결정력 부재로 기회를 살리지 못했으며 후반전에 수비가 무너지며 경기의 흐름을 잃었습니다. 펩 과르디올라 감독은 시티의 경기 초반은 인상적이었으나 후반전에서 감정적으로 불안한 모습을 보여 스포르팅에게 추가골을 허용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과르디올라는 시티가 최근 7일 동안 경기에서 연달아 패배한 상황에도 도전적인 자세를 보이며 팀을 다시 일으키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한편 스페인의 베르나베우에서 레알 마드리드는 그들의 홈구장에 AC 밀란을 불러들여 3대1로 패배를 하였습니다. 이로써 그들의 홈구장에서 15경기 무패 기록은 마감되었습니다. 이 경기는 레알 마드리드가 10일 전 바르셀로나와 엘클라시코에서 0대4로 패한 이후 또다시 충격적인 패배를 맞은 경기였습니다. 이번 경기를 통해 레알 마드리드는 수비의 문제점을 또 한 번 여실히 드러내었는데 경기 시작 후 12분 만에 AC 밀란의 공격수 크리스천 풀리식이 정확한 크로스를 올리며 말릭 치아오가 헤딩으로 선제골을 기록했습니다. 이어 레알 마드리드는 비니시우스 주니어가 페널티킥을 성공시키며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이 페널티킥은 비니시우스 주니어가 발롱도르 수상에 실패한 아쉬움을 뒤로한 채 냉정한 파넨카킥으로 성공을 시킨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39분 AC 밀란의 공격수 알바로 모라타가 하파엘 레앙의 발밑에서 발생한 레알 마드리드 수비 실책을 틈타 다시 팀을 리드하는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78분에는 티자니 라인더러스가 추가골을 넣으며 AC 밀란이 3대1로 승리를 확정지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의 수비진에서의 문제는 이 경기를 통해 더욱 도드라졌습니다. 첫 골이 실점된 장면에서 레알의 수비수들이 상대 공격수를 놓치는 모습을 보였고 특히 에데르 밀리탕과 아우렐리앙 추아메니는 적절한 마크를 하지 못한 채 실점의 빌미를 제공했습니다. 추아메니는 결국 홈관중들의 야유를 받으며 하프타임에 교체되었고 재발했을지도 모를 부상 가능성으로 인해 추가 검사를 받게 되었음을 알렸습니다. 또한 레알 마드리드의 문제는 세트피스에서의 실점 빈도가 높다는 것입니다. 이는 레알 마드리드 수비 안정성의 가장 큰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한편 경기 내내 레알 마드리드의 공격은 AC밀란의 수비에 의해 효과적으로 막혔습니다. 비니시우스 주니어는 경기 초반 몇 차례 공격을 시도했으나 득점 기회를 살리지 못했고 그의 골 이후에도 지속적인 공격을 시도하였지만 밀란 수비진의 협력에 의해 번번이 저지되었습니다. AC밀란의 유누스 무사와 에메르송 로얄을 활용해 비니시우스의 철저히 견제하고자 했고 레알 마드리드는 공격 과정에서 여전히 호흡이 맞지 않은 듯한 여러 차례 실수를 범하며 홈에서 펼친 경기임에도 전혀 경기를 주도하지 못했습니다. 특히 후반전 AC밀란의 티자니 라인더르스는 인상적인 활약을 펼치며 사실상 그의 원맨쇼라고도 할 수 있었는데 그는 토니 크로스가 없는 지금 이 시점의 레알 마드리드 중원을 완벽히 지배하며 경기를 AC밀란의 흐름으로 유리하게 이끌었고 그의 수비와 공수 조율 능력은 팀이 추가 실점을 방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73분 라인더르스는 패스를 이어받아 멋진 하프발리 슛으로 팀의 세 번째 골을 기록하며 승리에 쐐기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레알 마드리드의 중원에서의 창의성 부재는 여전히 숙제로 남게 되었습니다. 이번 패배로 레알 마드리드는 챔피언스리그 홈경기 15경기 무패 행진을 마감했으며 현재 챔피언스리그 순위에서도 17위로 밀려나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카를로 안첼로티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팀의 수비 문제가 점점 커지고 있다고 인정했으며 이를 개선하기 위한 방안을 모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사비 알론소가 감독으로 안필드에 복귀했습니다. 하지만 반대편에 서있던 아르네 슬롯은 리버풀 팬들이 그 시절을 그리워하지 않게끔 견고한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습니다. 위르겐 클롭의 후임으로 리버풀을 맡게 된 네덜란드 출신 슬롯 감독은 챔피언스리그에서 완벽한 성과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경기 후반 루이스 디아즈의 해트트릭과 코디 각포의 추가골로 알론소가 이끄는 독일의 디펜딩 챔피언 바이엘 레버쿠젠을 상대로 4대0 승리를 거두며 4연승을 달성했습니다. 경기 내용이 완벽하다고는 할 수 없었지만 또 한 번의 승리를 가져가며 리버풀의 분위기는 한층 고조되고 있습니다. 리버풀은 프리미어리그에서 2점 차이를 벌리며 상위권 자리를 다지는데 집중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주목할 만한 슬롯의 결정은 다르윈 누네스를 최전방에 두는 대신 윙어인 루이스 디아스를 센터포워드로 배치한 선택이었습니다. 전반 동안 디아스는 답답한 모습을 보였지만 경기 61분에 커티스 존스의 패스를 받아 루카스 흐라데스키 골키퍼의 머리 위로 침착하게 골을 넣으며 리버풀에 리드를 안겼습니다. 이후 디아스는 계속해서 눈에 띄는 활약을 이어갔고 전반 동안 단 18번의 터치로 경기장에서 두 번째로 적은 터치를 기록했음에도 결정적인 차이를 만들어냈습니다. 두 번째와 세 번째 골에서도 디아스는 근거리에서 침착한 마무리를 보여주며 인상적인 모습을 남겼습니다. 커티스 존스의 활약도 돋보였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커티스 존스는 도미닉 소보슬라이를 대신해 중앙 미드필드에 배치되어 레버쿠젠의 공격 흐름을 차단하고 중원을 장악했습니다. 이러한 좋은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는 존스의 활약 덕분에 앞으로도 계속해서 커티스 존스의 중원에서 입지는 견고해질 것 같습니다. 모하메드 살라는 이 경기에서 창의적인 패스를 통해 두 번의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리버풀의 핵심 창조력으로 전혀 부족하지 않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번 시즌 모든 대회에서 16경기에 출전해 18골을 기록한 살라는 32살의 나이임에도 여전히 오른쪽 윙에서 팀 동료들을 서포트하며 여전히 클래스 있는 플레이로 강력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살라는 백 포스트를 겨냥해 정확한 크로스를 올렸고 각포와 디아스가 각각 이를 받아 골을 넣으며 팀에 중요한 득점을 안겼습니다. 살라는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와 챔피언스리그에서 계속해서 팀에 공헌하고 있으며 그의 주변 동료들의 영리한 움직임이 상대 수비를 교란해 살라가 창의적인 플레이를 펼칠 수 있는 여유를 제공하고도 있습니다. 알론소의 레버쿠젠을 리버풀을 상대로 나름의 전략을 펼쳐보았지만 안필드의 압도적인 분위기 속에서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레버쿠젠은 이번 시즌 비교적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나 지난 시즌 분데스리가에서 단 24골만을 실점한 강력한 수비진을 자랑하는 팀입니다. 이날 경기에서도 그리말도가 미드필드로 전진해 중원에서의 4-4-2 수비 구조를 형성하며 리버풀의 공격을 중원에서부터 제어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리버풀은 순식간에 득점에 성공하며 레버쿠젠의 팀은 균형이 무너졌고 그들을 제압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평소와 같이 그라니트 자카의 주도하에 그들을 제어하기를 원했지만 통제를 하지 못하였습니다. 대체로 리버풀은 이번 시즌 전반전에서 약점을 보이지만 후반전에 경기를 뒤집는 데 성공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 역시 레버쿠젠을 상대로 전반보다 후반전에 더욱 공격적인 플레이로 전환하며 팀의 상승세를 이끌었습니다. 레버쿠젠은 이날 전반전에서 리버풀에 맞서 58%의 좋은 점유율을 기록하며 대등한 경기를 펼쳤고 제레미 프림퐁이 골을 넣었으나 빌드업 과정에서 핸드볼 판정으로 인해 골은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리버풀은 브라이튼과의 주말 경기와 마찬가지로 후반전에 가속 페달을 밟으며 그들의 승리를 확정지었습니다. 경기 후 슬롯 감독은 후반전 팀의 경기력에 만족감을 드러내며 더 많은 위험을 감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슬롯 감독은 레버쿠젠의 미드필더를 과부하시키며 우리를 압박했고 우리는 하프타임에 라인 조정을 통해 위협을 감수하며 잘 지킬 수 있었다. 전반전에서 우리가 더 나은 기회를 가졌고 상대는 큰 위협을 주지 못했다 라고 레버쿠젠의 공세에 잘 대처하였음을 밝혔습니다. 슬롯은 또한 커티스 존스가 디아스 해트트릭에 골에 중요한 패스를 제공하는 데 경의를 표했으며 커티스가 훌륭한 패스를 했고 루이스 디아스가 빠르게 마무리를 지었다며 패스가 골만큼이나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우리의 양현준 선수는 셀틱 소속으로 후반 28분에 교체 투입되어 17분을 소화해내었으며 팀이 3대1로 승리하는 데 큰 공헌을 하였습니다. 지난달 31일 열린 던디와의 리그 경기에서 선발 출전해 62분을 소화하는 등 최근 꾸준히 출전 기회를 부여받고 있는 모습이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